한국, 일본, 중국 여성을 외모로 구분할 수 있나요? 지금부터 세 나라 여성의 외모 특징을 알아볼까요? 한국 사람들은 대체로 맑고 투명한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은은한 아이라인과 자연스러운 립을 선호해요. 헤어는 깔끔하고 긴 생머리. 전체적으로 단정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일본 스타일 하면 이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. 부드러운 메이크업과 따뜻한 톤의 블러셔. 그리고 편안한 미소. 가볍게 흐르는 앞머리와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이 특징이죠. 이 외모는 요즘 중국에서 인기 있는 스타일입니다. 또렷한 눈썹, 선명한 아이라인, 강렬한 레드 립. 헤어는 매끈하고 라인이 살아있는 스타일, 전체적으로 존재감이 강한 느낌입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건 유전적 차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얼굴이 아니라 패션, 메이크업, 문화적 스타일이에요. 얼굴은 개인의 것이고 스타일은 그 나라의 것입니다. 지금까지 재미로 본 한국, 일본, 중국 여성 외모 비교였습니다.